부터 좀 읽어보겠습니다. 이웃나라에서 마름모 모양 땅의 넓이를 구하지 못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땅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지 알아봅시다. 지금 이웃나라의 땅을 보면 모양이 뭐 직사각형이나 평행사변형이 아니라 마름모 모양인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 마름모 모양의 땅의 넓이를 배워보는 좀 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활동 1번 보시면 삼각형을 이용하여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시오예요. 네, 마름모를 모양과 크기가 같은 삼각형으로 잘라 넓이를 구하시오. 우리가 기존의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방법을 배웠으니까요. 그것을 응용을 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가운데 선분 두 개를 그어볼게요. 여기 가로, 그 다음에 세로. 네, 지금 크기가 같은 직각삼각형 4개로 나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선생님이 표시한 이 1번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네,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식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였죠. 네, 그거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밑변의 길이 3cm, 3m죠. 3m 곱하기 세로의 길이, 높이의 길이 2m, 그 다음에 나누기, 네, 안 보이네요. 2를 하시면, 네, 몇 제곱미터가 됩니까? 네, 3제곱미터가 되죠. 근데 이 똑같은 직각삼각형이 몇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으므로, 네, 마름모의 넓이는 3 곱하기 똑같은 거 4개 있으니까 3 곱하기 4 해서, 네, 12제곱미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활동 1번 방법으로 보면요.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방법은, 네, 똑같은 직각삼각형 4개로 나누어서, 네, 하나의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에 곱하기 몇을 하면 될까요? 곱하기 4를 하면, 네, 마름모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좀 더 나아가서요. 활동 2번 보시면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시오예요. 지금 오른쪽에 말풍선 보시면 원래 기존의 마름모 모양 둘레에, 네, 직사각형을 그려서 넓이를 구하는 방법인데, 모는 종이에 직사각형을 그려보시오. 네, 원래 지금 마름모, 기존의 마름모를 한번 그려볼게요. 기존의 마름모가, 네, 이렇게. 선생님은 자를 지금 안 대고 그리고 있는데 여러분은 딱 자를 대고 반듯하게 그려주시면 좋겠어요. 네. 나름 반듯해졌죠. 네, 이 모는 종이에 직사각형을 딱 그려보면 요렇게 <clears throat> 마름모의 각 꼭지점이 맞닿는 직사각형을 그려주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둘레에 직사각형을 그리고 각 변의 가운데에 점을 찍고 점들을 이어 마름모를 그리는데, 선생님이 마름모를 먼저 그려버렸는데 죄송해요. 마름모를 그린 다음에 네, 선생님 색칠을 네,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직사각형을 이용하여 색칠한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려면요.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죠. 네, 공식 뭐였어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가로 곱하기 네, 세로. 근데 이 그림을 잘 보시면 <clears throat> 선생님이 아까처럼 네, 반을 좀 쪼개볼게요. 가로, 네, 세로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주면 지금 선생님이 1번 직각 삼각형과 지금 색칠한 1 다시 직각 삼각형의 넓이는 네, 밑변과 높이가 서로 같으므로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오른쪽에 있는 것도 2번, 그 다음에 2번 다시. 네, 지금 이 두 삼각형도 각각 넓이가 같고 3번, 3 다시, 그 다음에 4번, 4 다시 각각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그럼 전체 직사각형의 넓이에서 볼 때 전체 직사각형 넓이의 딱 반이 마름모의 넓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지금 이 방법으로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공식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는데, 직사각형에서 원래 넓이 구하는 공식이 가로 곱하기 세로였죠. 근데 마름모의 넓이는 그것의 정확히 절반이 되니까 나누기 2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근데 마름모에서 우리가 가로 세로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네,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한 대각선, 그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주셔야 마름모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제대로 쓰게 될 수가 있습니다. 마무리 문제 보시면요. 주어진 마름모의 넓이가 같고 모양이 다른 마름모를 그려보시오예요. 지금 대각선 두 개의 길이가 나와 있죠. 6cm, 4cm. 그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야 마름모의 넓이가 나오는데, 그럼 첫 번째 마름모 넓이 구해보시면 6 곱하기 4 나누기 2 하면 6, 4, 24. 24 나누기 2 하니까 12가 되겠죠. 넓이가 12인 마름모의 넓이를 한 두 개 정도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나누기 2 하기 전에 지금 한 대각선 곱하기 한 대각선이 6 곱하기 4죠. 네, 그러면은 두 대각선의 곱이 24가 되는 여러 가지 마름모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대각선 곱하기 다른 한 대각선이 24가 되는 여러 가지 마름모. 뭐 선생님이 순서쌍을 좀 그려보면 한 대각선이 1일 때 다른 대각선은 24가 될 수가 있고, 또는 한 대각선이 2일 때는 12가 될 수가 있겠고, 3일 때는 뭐 8이 될 수가 있겠고, 4일 때는 지금 그림에 그려진 것처럼 6이 될 수가 있겠고, 점점점점 점점 여러 가지가 나오겠죠. 네, 약수 배수 관계 이용해서요, 여러 가지 마름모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마름모까지 넓이 구하는 방법을 배웠는데, 그동안 우리가 배운 게 평행사변형, 사다리꼴, 마름모 이렇게 여러 가지 넓이 구하는 공식을 배웠는데, 어떤 것은 나누기 2가 있는 게 있고 어떤 것은 나눌 필요가 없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거 구분해서 정확하게 외워놓으셔야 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수업 시간에 활동하면서 복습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도 어김없이 선생님이 집에서 찍는 바람에 여러분의 원하는 뚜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뚜가, 뚜가, 아이고, 무슨 소리 들리네요. 뚜가, 응, 언니랑 형아들 안녕. 뚜가, 네.